음. 오늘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그 평행 수직까지만. 음. 그래서 남은 시간은 그 유형편이 좀 많아가지고 그래서 좀 빨리 개형편 하고 유형편 좀 풀다가 가는 방향으로. 어. 자, 그래서 일단은 어, 직선 이제 두 가지 형태가 있죠. 그래서 y는 mx 플러스 n 꼴이 이렇게 해가지고 있고, 아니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 꼴 해가지고 두 가지가 있는데, 어, 각각의 형태에서의 평행과 수직을 지금 보려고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두 직선이 평행하다라고 하게 되면은 얘는 기울기가 같고 어, y절편 다르다. 아, 여기 써놔, <laughs> 써져 있네요. 이제 봤어요. 그래서 어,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다르다를 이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기울기는 같아야 되고 y절편은 달라야 됩니다. 그게 이제 평행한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쵸? 음. 그리고 수직이라고 하게 되면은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어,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음. 기울기끼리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되기만 하면은, 아, 그러면 수직이 됩니다. 어. 뭐 다 아시죠? 우리 전에 했었던 거니까요. 어, 자, 그리고 아래 경우 내려가게 되면은, 음. 자, 얘는 우리가 어떻게 하겠어요? 계수 비율이라고 얘기했었어요. 계수 비율. 그래서 A prime분의 A, A prime분의 A, 그리고 B prime분의 B, 그리고 C prime분의 C. 음. 그래서 계수의 비율을 봤을 때 이 A하고 B의 비율이 의미하는 거는 얘가 뭐라고? 기울기. 음. 얘가 의미하는 거는 기울기. 그리고 뒤쪽을 말하는 거는 뭐야? B하고 C가 의미하는 거는 Y절편. 음. 그래서 여기가 달라져야지 평행. 그쵸? 기울기는 같고 Y절편 다르면은 평행. 음. 그러면 일치는 어떻게 되겠어? 다 같으면 되겠죠. 음, 일치는 다 같다. 음. 자, 그리고 수직일 경우에서는 어떻게 되냐? A, A prime 더하기 B, B prime은 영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되어 있는데, 근데 솔직히 이거 괜히 외웠다가 는 일이라고 써가지고 틀린 경우를 너무 많이 봤어요. 이거를. 그래가지고 그냥, 그냥 어차피 이거 기울기 구하는 거 어렵지 않거든요. 내가. 그래서 여기에서 기울기 구하고 여기에서 기울기 구한 다음에 곱해가지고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하는 거가, 어, 차라리 그게 여러분이 실수를 안 해요. 이게. 그래서 물론, 물론 공식이 제일 빠르긴 하죠. 음.
괜찮을까? 음, 넘어보겠습니다. 음, 이건 됐고 문제로 바로 봅시다. 자, 한 직선의 평행 또는 수직인 직선. 그래서 두 점 나와 있고 두 점을 지나는 직선에 이제 평행을 하고 어, x절편이 마이너스 일인 직선. 자, 일단 평행이라고 했으니까 어차피 y절편은 달라질 것이다. 그래서 누구만 구하면 돼요? 기울기만 구하자라는 얘기예요. 음, 기울기가 뭔데? 두 점을 어, 가지고서 기울기 구해주면 되죠? x값 증가량분의 y값 증가량, x 오만큼 증가할 때 y 오만큼 증가하니까 기울기 일이야. 그쵸? 그리고 x절편이 마이너스 일이래요. x절편이 마이너스 일. 이거 보면 뭐 떠올라? x절편이 마이너스 일.
어, 예?
뭐 콤마 뭐?
마이너스 일, 영.
마이너스 일 콤마 영. 음. 자, 기울기가 일이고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을 지나야 돼요. 그러면은 y는 x 플러스 일 하면 되겠죠? 어, 그래서 답 구할 수 있다. 음. 이해했어요?
네.
음. 자, 그러면은 얘는 어, 내분하는 점까지 구하는 과정을 먼저 해야겠죠. 이 대 일로 해가지고 내분을 한대요. x값 보니까 육만큼 커졌네. 그러면은 사만 증가시키자. 그래서 내분하는 점 그러면은 이, y값 삼만큼 증가하는데 이만 증가시켜야지. 그래서 이 콤마 오 이렇게 해가지고 나왔어요. 음. 자, 그리고 얘가 수직이래요. 요거는 어떻게 하면 돼? 여기에다가 수직이래. 그치? 어, 그냥 기울기 구하면 뭐 나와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아닙니까?
네.
음, 거기에 수직이면은 기울기가 뭐라는 거죠? 삼이란 얘기죠. 음. 기울기 삼이면서 이 콤마 오를 지난대요. 그러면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 하고 끝났죠. 이해돼요?
네.
음. 자, 너무 똑같으니까 넘어가고. 자, 필수예제 육 번을 와보겠습니다. 자, 두 직선이 서로 평행을 해야 된대요. 지금 형태를 봐봐요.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플러스 일은 영이죠. 그쵸? 자, 그러면 얘는 뭘 이용해야 돼? 계수 비율을 이용해야 돼. 그쵸? 그래서 x의 비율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일분의 a. y 비율 하게 되면은 a분의 이에이 플러스 삼. 상수항 비율 하게 되면은 일분의 삼. 됐습니까? 그럼 앞에 두 개는 같고 뒤 거는 다르면 되겠죠? 됐어요?
네.
어. 자, 그럼 계산해 봅시다. x자로 곱하니까 a제곱은 이에이 플러스 삼. 근데 a는 뭐가 되면 안 돼요?
삼.
삼이 되면 안 돼요. 이렇게. 음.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나오는 거죠. 이렇게. 어렵지 않죠? 음, 아이씨, 어떤 카톡이야.
빨리 꺼.
잠시만. 넌 아닌 것 같은데.
난 아닌데.
뒤쪽인데?
현우야, 확인해봐. 앞에. 약간요?
아, 아니, 나 무명.
자, 두 직선 서로 수직이래요. 이것도 그냥 그 기울기 해가지고 그냥 곱해서 마이너스 일 하시면 돼요. 그렇죠? 아니면은 아까 뭐였어요? A, A prime 더하기 B, B prime 하면은 영. 그쵸? 그래서 그거 한번 이용을 해봅시다. 이번에는 공식 한번 써볼게요. x의 계수, x의 계수 하니까 a랑 a 마이너스 이 곱하고, 그쵸? 그리고 y 보게 되면 어떻게 돼? a 플러스 이랑 마이너스 삼이네요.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삼에 a 플러스 이. 이 둘 어떻게 해야 돼? 더 하는 거죠. 그쵸? 어, 연결 써야겠다. 마이너스 삼에 a 플러스 이 하면은 뭐 나와야 된다고요? 얘 영 나와야 된다고요. 이렇게. 음. 됐어요? 그럼 a 값이 두 개 나와요. a는 마이너스 일 또는 육. 근데 양수라고 했으니까 아, 육이에요 라고 하면 되겠죠? 음. 자, 음, 육 다시 삼 한번 해볼까? 얘는 서로 수직. 아까랑 똑같이 해볼게요. x의 계수들 해가지고 일이랑 a랑 해가지고 곱하고 y 계수 a랑 a 플러스 이 해가지고 곱했어요. a, a 플러스 이 합하면 뭐 나와야 돼? 영이 나와야 돼요. 그쵸? 음, 그래서 a가 영이거나 아니면은 마이너스 삼입니다. 이렇게 해서 나올 거예요. 근데 a가 영보다 작대. 그러니까 누구여야 돼? 마이너스 삼이어야 된다. 나왔어요. 음. 그리고 교점의 좌표가 c, 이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지금 나와 있네요. 어, 이거는 a 마이너스 삼 나왔으면 앞에 식에다 넣었을 때 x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고, 여기다 누구를 대입하면 성립을 해야 돼? c, 이 넣으면은 성립을 해야 돼요. 그래서 c 값 나올 수 있다. 음. 이해했어요? 어, 그리고 C, 그 C까지 구한 걸 가지고서 이제 뭐 하면 돼? 뒤에 식에다가 넣어주게 되면은 B가 나오는 거야. 음, 마지막으로. 그래서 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b는 영에다가도 c, 이를 넣어주면 되는 거죠.
됐어요? 계산 넘어갈게요. 수직 이등분선. 이거 우리 첫 시간에 좀 뭐 했었어요. 그렇죠? 어, 대략적으로 어떻게 하는 거라고. 음. 자, 두 점 나와 있고 선분 에이비 수직 이등분선 해주세요. 순서도 얘는 좀 명확하게 기억을 해놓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막 해가지고 어, 뭐 다음에 뭐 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고민하고 있지 말고. 음. 자, 여기가 A, 여기가 B. 어. 이렇게 해서 돼 있을 때 여기 수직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선 음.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거 순서 맞춰봐. 일 번 뭐 해야 돼?
에이비 기울기를 구하고
오케이, 에이비 기울기. 또 두 번째,
또 에이비의 중점을 구하고
그렇지, 에이비 중점, 뭐 M이라고 합시다. M. 그리고
그러면은 나머지 그 직각이니까 그 나머지 기, 기울기를 알 수 있어.
응. L, L의 어, L의 기울기. 또
그러면은 중점을 아니 고정점을 지나는
응. 응.
기울기를 하는 직선이니까 L을 구할 수 있어.
응. 그치. M을 지나는 직선 L 해가지고 방정식, L 방정식 구할 수 있죠? 음, 그래서 끝이죠. 됐습니까? 어, 그럼 순서대로 한번 해볼까요? 에이비 기울기 하게 되면 엑스 삼만큼, y는 마이너스 삼만큼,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네요. 음, 마이너스 일. 에이비 중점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얘가 이분의 삼, 이분의 오 이렇게 되겠죠? 음. 자, 그러면은 L의 기울기는 당연히 일이 나오겠죠? 수직이니까. 음. 기울기 일이고 저 중점 M 지나야 되니까 L의 방정식은 y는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했어요?
네.
음. 풀 수 있다로 만족하지 마세요. 그러면은 정말 시험 점수는 쑥대밭이 될 거니까. 어, 풀 수 있다가 아니에요. 그래서 푸는 거, 풀고 맞춘 건 당연한 건데 얼마나 더 빠르게 풀고 정확하게 푸느냐가 중요한 거죠.
음.
지금 이 단어는. 음, 음. 아니, 이건 직접 그냥 풀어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세 직선의 위치관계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세 직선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도록. 자, 얘 조건 암기부터 조금 들어갈까요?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다. 자, 일단 안 되는 경우 좀 말해주세요.
평행하는 경우.
음, 평행이 있으면 되죠. 세 개가 다 평행해도 되고요. 그냥 두 개만 평행을 해도 되죠. 또, 어, 일치 아주 좋았어요.
그리고
일치. 또,
한 점에서 만나는 점.
어, 그렇죠. 세 직선이, 세 직선, 어, 한 교점. 그렇죠? 또, 또 있어요.
어, 음, 음,
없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제일 좀 뭘까 간과하는 거가 일치죠. 그렇죠? 음. 서로 다른이란 말이 있느냐 없느냐 생각해봐야 됩니다. 라는 거예요. 얘가. 어, 근데 이 문제에서는 일치가 지금 나올 수가 없겠네요. 음, 이 문제에서는. 음. 여기 개수만 봐도 일치가 안 될 것 같잖아요. 어. 그래서 얘는 평행하는 경우랑 그리고 교점 모두 같은 경우만 해가지고 봐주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럼 평행하는 경우 보게 되면은 기울기만 보는 거죠. 얘 기울기는 일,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렇죠? 그러면 얘 기울기는 뭐가 되는 거야? a분의 이잖아. 음, 그럼 a분의 이가 일일 수 있고 a분의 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수 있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은 삼각형이 안 된다. 또 세 직선 한 교점 대수 나와 있네. 앞에 두 개는 우리가 방정식을 알고 있기 때문에 교점을 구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 교점하게 되면은 x는 y라고 했으니까 어, 삼 y는 사, 삼분의 사, 그래서 삼분의 사, 삼분의 사. 이게 교점 나와요. 둘의 교점이. 그러면 얘를 누가 요 뒤에 있는 식이 지나게 되면은 어 그럼 또 안 되는 거야. 얘가. 이해했어요? 그래서 a 값이 세 개가 나올 것이다 라는 거죠. 음. 그래서 안 되는 조건 해가지고 좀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잠깐만요. 어, 여기 지금 교재가 없어가지고 우리 하나만 좀 추가를 하겠습니다. 음. 음. 세 직선으로 나뉘는 영역의 개수 이렇게 해가지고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얘도. 어. 세 직선으로 나뉘는 영역의 개수. 근데 이 문제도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요. 다른이 있냐라는 거예요. 어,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문제는 완전히 스타일이 바뀔 수 있어요. 얘가 만약에 일치가 가능하다. 그러면 세 직선이 아니라 두 직선이 되는 거거든. 얘가. 자, 그래서 우리 이제 모든 경우수를 일단 봅시다. 만약에 말이야, 세 직선이 모두 일치야. 그럴 수 있잖아, 그치? 세 직선이 모두 일치면 직선이 하나가 그어진다는 거야. 그럼 영역이 몇 개로 나뉘는 거야? 어, 두 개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나뉘겠네. 그치? 음. 자, 그러면은 세 개 중에서 두 개가 일치고 하나만 달라. 그러니까 두 직선이 됐어. 그럼 두 직선이 됐다라고 하게 되면은 일단은 요렇게 두 직선이 평행할 수 있죠. 그럼 얘는 경우의 수가 어떻게 나와? 얘가 어, 세 개의 영역으로 해가지고 구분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음. 그리고 그 두 개의 직선이 서로 크로스를 할 수 있죠. 이렇게. 어. 그럼 이때는 영역이 어떻게 돼요? 얘는 네 개로 해가지고 나뉘죠?
됐습니까? 음. 자, 그리고 없어요. 자, 이번에 이제 서로 다른 세직선인 경우로 한번 봅시다. 서로 다른 세직선인 경우에서 예, 그 세 개의 직선이 평행을 하게 되면은 그럼 영역이 몇 개가 되는 거죠?
네 개.
음. 이때는 네 개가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네 개 영역으로 해가지고 구분이 되고, 아, 그리고 다음이 두 개는 평행을 하고 나머지 하나는 평행하지 않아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영역이 몇 개야 돼? 네 개로 변, 아, 여섯 개로 변하죠. 이렇게. 이해했습니까?
네.
음, 두 개만 평행한 경우. 자, 그러면 이제 평행한 게 없어, 세 직선이. 세 직선이 평행한 게 없어. 그러면은 일단은 세 개가 하나의 교점을 교-, 지난 경우가 있어. 이렇게 교점 하나를 지나. 그럼 얘 영역 몇 개야?
여섯,
어, 얘 여섯 개 나와요. 이렇게. 자, 이번에는 교점이 같지가 않아. 그럼 얘 영역 몇 개 나와요?
일곱 개.
어, 일곱 개 나와요. 음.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세 직선으로 나뉘는 영역은, 어, 최소 두 개에서 일곱 개까지 가능해. 두 개에서 일곱 개까지. 무슨 말인지 돼요? 자, 그럼 문제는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요. 세 직선에 의해 나뉘어진 영역의 개수가 네 개일 때라고 나오는 거야. 네 개일 때. 그럼 무슨 얘기야?
전부 다, 아, 서로 다르고 전부 다 평행하다.
봐봐. 요렇게 되거나 요렇게 된다라는 거야. 네 개라고 나오면은. 그러니까 세 개의 직선이 다 평행할 때 또는 하나는 일, 두 개는 일치해야 되는 거야, 얘가. 어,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기울기가 다른 거고요. 무슨 말인지 됩니까?
네.
그래서 이, 이렇게 해가지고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음. 또는 뭐 영역의 개수가 여섯 개입니다 하면 지금 여섯 개인 경우가 지금 두 가지가 나오잖아. 그치? 그래서 다 서로 다른 거에다가 교점을 하나 공유할 수도 있지만은 평행한 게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해했어요?
네.
그래서 이거 알고 계셔야 돼. 영역의 개수 이게. 음. 그, 이것도 잘 나오는 문제예요. 이거 내신에서. 됐죠? 음. 그래서 여기까지 할 겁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일단은 개념편은 사십삼 쪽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어, 한 대략 이십, 이십 몇 문제 나올 거고. 우리 유형편 저번 과제가 없었죠, 그쵸?
네.
유형편이 지금 여기서 하게 되면은
십오 쪽 하지 않을까요?
십, 사십, 육십. 여기까지 하면 육십 문제인데? 이렇게 하면 육십인데 우리가 금, 어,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네.
월, 화, 수, 목, 사 일.
할만해.
수능시험보다는 조금.
이런 팔십오인데?
오,
사 일에 팔십오면 할만하지 않을까요?
너무 좋죠.
하루에 스무 문제씩만 풀면.
아, 좀 솔직하게 말해봐. 요즘 바쁘냐 학교에서?
아니요. 그냥 놀, 아니요. 시간이 엄청 넉넉.
그러면은 차라리 쉬운 단원 할 때 좀 빨리 끝내놓자.
네.
그래서, 그래서 원방도 좀 천천히 나갈 수 있게. 괜찮니? 그래서 차라리 직선할 때 좀 과제를 조금 빨리 해놓고 원방 들어갈 때 좀 천천히 나눠서 좀 들어가자 우리. 그래서 그러면은 지금 여기 이십, 십오 페이지까지 할게요. 유형편은.
도장 찍어요?
그래. 음.
아, 또.